안녕하세요, 호영쌤입니다. 오늘은 기출문제 이 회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같이 분석작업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분석작업에서는요, 첫 번째로 이게 나왔어요. 부분합. 그래서 여러분, 부분합 할 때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죠. 부분합 할 때는요, 여러분, 이건 뭐 습관처럼 정렬을 먼저 해야 됩니다. 정렬. 문제에서 뭘로 정렬하라고 분명히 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정렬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부분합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정, 부분합은요. 일 번 정렬을 먼저 해야 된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요, 부분합 기능을 이용해서 여기, 여기 나와 있죠. 구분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하시오. 그래서 구분, 얘죠, 얘. 얘를 클릭하고 여기서 오름, 아이고, 오름차순 하면 돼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 예를 들어서 기준이 두 개 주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게 이제 부분합에서 조금 난이도 있게 문제가 나온 경우에 부분합을 뭘로 하고 두 번째는 또 뭘로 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럴 때는 꼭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사용자 지정 필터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로 와서 뭘로 할 건지 뭐 기준 추가해서 문제에 제시된 대로 골라주고 골라주고, 그래서 두 개를 차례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렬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요, 여기 만약에 이런 뭐 값이 있어요. 어떤 값이 뭐 단위 뭐 천 원 뭐 이런 식으로 값이 있어요. 그러면요, 어, 이렇게 하고 정렬을 오름차순 하면 보다시피 이 범위가 이 위에까지 다 잡혀요. 자동으로 잡히는 범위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안 되니까요. 어, 그런 경우에 이렇게 선택하시고 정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구분으로, 그래서 지금 뭐였죠? 오름차순이었나? 오름차순이죠? 오름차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문제를 풀어볼게요. 어, 구분, 아, 이미 풀고 있죠. 자, 여기, 여기서 부분합을 실행하면 돼요, 이제. 자, 그래서 문제를 좀 읽고요. 어, 평균과 합계는 위에 명시된 대로 처리하시오. 그리고, 어, 이 그림처럼, 그림처럼 수강료와 수강료의 평균과 신청 인원의 합계 구하는 거죠. 이렇게 두 개를 확인하시고 가서 부분합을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부분합 가시면 구분으로 그룹을 짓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수강료의 평균이었죠. 그래서 수강료의 평균 크게 보여드릴게요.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룹화할 항목은 우리가 정렬한 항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 딱 누르시면 평균이 구해졌죠. 지금 그쵸? 이 구분별로, 이 그룹별로 평균이 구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 신청 인원의 합계를 구하래요. 그래서 또 부분합을 한 번 더 눌러서, 자, 합계예요. 합계. 합계고 이번에는 어, 신청 인원의 합계. 근데 이 두 번째 부분합을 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죠. 컴활 이 급 시험에서는 늘 이런 상태로 나와요. 나와요. 부분합을 두 번 실행하는 걸로. 두 번째는 만약에 이게 체크가 돼 있으면 첫 번째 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부분합 할 때는 요거를 푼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하고 나서 보면은 어, 여기 결과 화면이랑 똑같이 됐나 좀 비교를 해보면 보다시피 요약 잘 구해졌고 평균 잘 구해졌고 이렇게 이렇게 잘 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주의할 거, 두 번째 부분합에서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 그거 새로운 값으로 대치, 이거 체크 풀어야 됐죠. 그쵸? 체크 해제, 요거를 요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렬을 어, 기준이 두 개 이상 제시될 때는 사용자 지정 정렬 하시면 되고요. 사용자 지정 정렬도 가능. 뭐 요렇게 요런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번 분석 작업 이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여기서는 목표값 찾기를 하래요. 목표값 찾기. 자, 여기 이 표에서 인천의 키보드 판매 실적이 여기 있네요. 판매. 이게 금액이, 금액이 구백십만 원이 되려면 이 디사가 몇이어야 되냐, 지금 요거죠. 그래서 그거를 구하는 목표값 찾기를 해라. 요렇게 문제가 나왔고요. 어, 여러분, 어, 목표값 찾기는요, 사실, 어, 응용도 별로 없고, 그리고 문제 자체가 좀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또 목표값 찾기에서는요, 무엇이 얼마가 되는지 요거를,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것만. 무엇이 얼마가 되는지. 지금 얘가 구백십만 원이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얘를 클릭하고 시작하시면요, 틀릴 일이 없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인천이 구백십만 원, 목표값 찾기는 데이터에 <clears throat> 가상 분석에 목표값 찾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다시피 여러분, 우리가 목표값 찾기 기능을 실행했는데 총 세 개의 값을 넣어주면 돼요. 세 개의 값. 근데 이거를 이미 무엇이 클릭하고 와서 자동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신경 쓸 게 없죠. 근데 얘가 얼마가 되냐면 구백십만 원이 됐네요. 구일공공공공공. 자, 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가 값이 바뀌는 거죠? 문제에서 찾아보면 이 사도 넣고 구백십도 넣었어요. 그럼 나머지 하나 뭐죠? 디사요, 디사. 그러니까 여기다가 D에 사.
끝입니다. 끝. 끝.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값을 넣어서 목, 목표값 찾기를 <laughs> 완성하면 됩니다. 확인. 자꾸 발음이 꼬이는데, 자, 사백십만 원. 그래서 백삼십 개를 팔면은 구백십만 원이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목표값 찾기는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어, 목표값 찾기는요. 무엇이 얼마가 되는지를 확인하고 그 무엇을 클릭하고 시작한다. 무엇을, 요거 무엇을 클릭하고 시작할 것. 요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어, 가볍게 십 점을 아, 가져갈 수 있는 문제입니다. 뒤에 이 가림막이 넘어가는 줄 알고 잠깐 당황했네요. 자, 매크로하고 가보겠습니다. 자, 매크로도 쉽죠. 그쵸? 늘 나오는 틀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디 십사, 이십사, 디 십사, 이십사. 여기에다가 이 세트수와 판매 금액의 합계를 계산하는 매크로를 만들래요. 그리고 그거는, 어, 여기다가 단추를 넣어서 만들래요. 단추. 그래서 여러분 단추는 어딨냐면요, 개발 도구에 보시면 여기 삽입에 있습니다. 삽입. 그래서 삽입을 들어가 보면 여기 얘죠, 얘. 얘. 자, 얘를 클릭하고 어디다 만들라 그랬냐면 지 삼부터 에이치 오 영역, 여기다가 Alt키를 누르고 그래야 똑바로 그려지죠. 지 삼부터 에이치 오 영역의 단추 나오면 잠깐 취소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단추가 그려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텍스트를 합계로 입력하래요. 합계. 이렇게. 어, 선생님 그거 어떻게, 여기 문제 나와 있죠 지금. 여기 여기 합계로 입력하고 얘를 클릭하면 매크로가 실행되겠죠. 그림을 그린 김에, 어, 웃는 얼굴 지 칠부터 에이치 구 영역 웃는 얼굴도 해보겠습니다. 웃는 얼굴. 자, 도형에 가시면요, 웃는 얼굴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네요. 웃는 얼굴. 자, 얘를 지 칠부터 에이치 구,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Alt키를 누르고 지 칠 줄을 잘 맞춰서 H, 어, 이러면 에이치 십이니까 에이치 구, 요, 요렇게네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뭐 글씨를 쓰란 말은 없고 서식이라는 매크로를 만들래요. 얘를 여기, 여기 보면은 어, 에이 삼부터 이 삼, 에이 삼부터 이 삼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네요. 합계라고 써있는 요만큼을, 어, 노란색 표준색 채우기를 하라, 해라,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일단은 매크로를 이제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준비는 다 됐어요. 그쵸? 합계를 먼저 구하는 매크로. 자, 여러분 매크로 기록할 때는 제가 저번 회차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클릭하고 있으면 안 돼요. 잘못 실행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밖에 전혀 관계없는 곳을 클릭하시고 매크로를 기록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매크로는 합계예요. 합계. 개발 도구에 매크로 기록을 누르고 매크로 이름은 합계, 합계. 그쵸? 자, 확인 누르면 기록이 시작되는 거죠. 자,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합계를 구하면 되는데 뭐 수식을 써도 되고 는 sum 해도 되고 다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뭐 홈에 자동 합계, 요거 합계, 요걸로 하는 것도 편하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해주면 끝납니다. 그럼 매크로 기록을 이제 중지. 끝. 쉽죠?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서식, 서식. 서식도 전혀 다른 곳 한번 클릭해 주시고 또 매크로 기록. 이번에는 매크로 이름은 서식이래요. 서식. 서식. 확인 누르고 또 기록 시작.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확인했죠. 에이 삼부터 여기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여기 에이 십사부터 씨 십사 여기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채우기 핸드, 아니 채우기 핸드, 채우기 색을 이용해서 여기 표준색 노랑 요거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또 기록을 중지. 그럼 두 개를 기록했어요. 그쵸? 이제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여기 오른쪽 눌러서 매크로 지정 가서 합계 연결해주고, 여기 오른쪽 웃는 얼굴에서 오른쪽 눌러서 매크로 지정해서 서식 연결해주고, 이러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매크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매크로는 여러분들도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주의할 것도 별로 없고 변경되는 경우도 사실 크지 않습니다. 거의 요 정도 틀에서 나오죠. 그래서 한번, 어, 불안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채우기를 없이 한 다음에 합계도 지워놓고, 자, 그 다음에 합계 눌러보면 생기고, 이거 눌러보면 생기고, 잘 되네. 자, 그러면은 십 점 맞췄다 하고 아싸 하면서 차트 넘어가면 됩니다. 자, 차트 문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차트는 요즘에 요 일 번 같은 유형이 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자, 다시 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 원 셀을 차트 제목, 얘가 참조하래요. 참조. 옛날에는 여기서 그냥 제목만 치고 서식 주면 끝났는데, 요즘에 이렇게 참조하라는 문제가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참조하는 방법은요, 되게 쉽습니다. 이 제목이 선택된 상태에서 여기다가 는을 치고 참조할 때 여기 클릭하면 되죠. 에이 원 여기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요 영역이, 아, 요 셀이 참조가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보면 보다시피 자동, 아니, 차트 제목에 에이 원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참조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다가 <clears throat> 롯데월드 뭐 이런 식으로 쳐주면요, 이렇게 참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목도 같이 변하거든요. 이렇게 만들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트 위, 어, 지금은 제목이, 어, 차트 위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
여기죠. 지금 위에 돼 있죠. 지금 한번 확인한 겁니다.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은 어, 요렇게 도형 스타일을 적용하래요. 강한 효과, 파란 강조원. 도형 스타일은 여기 위에 서식에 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서식으로 가서 파랑색이니까 이 중에 하나겠네요. 파랑 강조원 여기, 여기 있네요. 색 채우기 파랑, 아, 강한 효과, 강한 효과죠. 보면은 강한 효과 얘, 얘네요. 얘. 맨 아래 파랑 강조원 맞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네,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차트 종류를 삼 차원 원형으로 바꾸래요. 뭐, 차트 종류 바꾸는 거는 여기서 오른쪽 누르면 되죠. 그래서 오른쪽 눌러서 차트 종류 변경 일로 와서요. 그리고 원형에 삼 차원 원형이니까 마우스를 가서 찾아보면 아, 여기 있어요. 두 번째 거. 그쵸? 얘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벌써 두 개 맞췄어요. 하나에 이 점씩이니까 지금 사 점 맞은, 맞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삼 차원 회전을 Y 회전 사십으로 하고 쪼개는 원형을 이십으로 하래요. 원형 차트를, 어, 문제에 나오는 경우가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렇게 새로운 내가 어 이런 게 있었나? 내가 해봤나? 라는 의심이 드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때는 하나 차근차근 잘 찾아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찾냐면요. 더블 클릭을 하면 차트에서 오른쪽에 그에 해당하는 어, 서식이 나옵니다. 서식. 상세한 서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찾아보니까 어, 삼 차원 회전, Y 회전 사십은 못 찾겠는데 쪼개진 원형 이십. 여기 지금 벌써 찾았어요. 쪼개진 원형 나오죠? 여기서 이십으로 해주면 원형이 차트가 쪼개지고요. 자, 그 다음에 Y 회전을 사십으로 지정하래요. 사십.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데, 자, 여기서 좀 하나하나 살펴보면 얘는 보통 색을 채우는, 채우는 효과입니다. 채우는 테두리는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림자는 어떻게, 네온 효과는 줄지 말지, 뭐 가장자리 삼 차원 서식 어떻게 할지. 삼 차원 서식에 보면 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Y 값이 Y 회전 사십을 하고 싶은데 아무리 찾아도 Y 회전이 없어요. 그럴 때는요, 이 차트에서 다른 부분을 좀 클릭해 보세요. 지금 요, 요 데이터 계열이 선택된 상태고요. 딴 데를 좀 클릭해 보시면 어, 지금 여기 요 계열을 벗어났더니 여기 차트 영역을 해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데가 클릭되면은 여기 보다시피 아래에 삼 차원 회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찾았죠. Y 회전 사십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십오가 아니라 사십이에요. 사십.
왜 아까는 안 나왔냐면 아까는 계열만, 계열에 대한 상세 설정이다 보니까 이 내부적인 거고 밖에를 클릭하고 나서의 비로소 차트에 대한 삼 차원 회전이 값이 상세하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약에 어 못 찾겠다, 더블 클릭하고 갔는데 어 못 찾겠다 싶을 땐요, 이 차트에서 다른 요소를 클릭해 보란 말이에요. 다른 요소들을 한번 클릭하다 보면 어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내용은 백분율로 하래요. 여기 보다시피 결과 화면 보면은 어, 레이블이 붙어 있죠. 여기 이렇게 십일, 팔 퍼센트 이렇게 백분율로. 레이블은요, 어, 여기서 오른쪽 누르면 되죠. 계열에 놓고 오른쪽 누르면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레이블 추가. 그럼 지금 보다시피 레이블이 들어갔어요. 그쵸? 레이블을 또 클릭하고 나니까 여기 오른쪽에 또 여러 가지 옵션이 생기죠. 레이블에 해당하는 상세 옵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눌러보면 어디 있을까 하고 눌러보다 보면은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백분율로 하라 그랬으니까 백분율을 체크해 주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값은 없죠. 그래서 값을 체크를 풀면은 결과 화면과 동일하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개 풀었네요. 팔 점 받았네요. 팔 점. 자, 마지막 차트 영역은, 차트 영역 여기서 어디죠? 여러분 차트의 용어는 기억하셔야 돼요. 차트 영역, 이 빈 공간 차트 영역이죠. 여기 차트가 그리, 그려지는 부분을 그림 영역, 얘는 범례, 이건 데이터 계열, 원형 차트는 계열이 한 개밖에 없죠. 그쵸? 차트 제목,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차트 영역 하라 그랬으니까 차트 영역 여기 클릭하시고요. 도형 스타일 적용하래요. 도형 스타일. 그리고 테두리 스타일은 둥근 모서리를 하시오. 여기서 둥근 모서리, 테두리, 여기 둥근 모서리 여기 있네요. 그러면은 모서리가 둥글, 둥글둥글해집니다. 자, 그리, 그리고, 어, <clears throat> 화면이 좀 일로 안 넘어왔는데, 자, 그리고 도형 스타일 하라 그랬으니까요. 도형 스타일은 서식에 있다 그랬죠. 그래서 서식 가서 미세효과 검정 어둡게 일. 그래서 검정이니까 이쯤일 것 같은데 미세효과 검정 어둡게 일 요거네요. 그쵸? 자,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까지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어, 좀 복습을 하면요. 정렬할 때 정렬, 아니, 아니, <laughs> 부분합 할 때 정렬을 먼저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합 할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 요거를 체크를 풀어줘야 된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석 작업이, 아, 목표값 찾기 할 때는 무엇이 얼마가 되는지 문제에서 꼭 파악을 해야 된다. 문제 읽어보면 쉬워요. 여기 보면은, 어, 판매 실적이 구백십만 원 되는 거니까 얘를 클릭하고 시작하면 거의 맞춘 거나 마찬가지다. 요거 얘기했었죠.
그리고 어, 매크로는 뭐 그렇게 복습할 게 없고요. 차트는 네, 하나하나 해주면 되는데, 참고로 이거 셀 일 아니 제목에서 에이 원 셀을 참조하는 거 선택하고 여기서 는 친 다음에 클릭해주면 됐었죠. 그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 내가 해보지 않은 것들을 차트에서 나왔을 때 그 더블 클릭해서 요 서식을 찾아보시면 좋은데, 혹시 없으면 안 보이면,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면 다른 데를 좀 클릭해 가면서 찾아가면은 좋다, 요 얘기 했었죠. 자, 그래서 오늘 이 회 기출문제 이 회를 풀이를 마무리했고요. 어, 선생님은 이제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이제 롯데월드에 잠깐 다녀왔습니다. 롯데월드에 갈 때 입었던 옷을 입고 수업을 해봤고요. 우리 반 학생들하고 재밌게 놀고 또 전망대에도 갔다 왔어요. 롯데 전망대, 롯데타워. 어, 거기 높은데 올라가서 구경하고, 그리고 학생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어, 여기가 잘 보이네.
이제 내일부터 다시 출근해야 되는데 또 열심히 해야죠. 네, 아무튼 가끔 이렇게 학교 생활하는 소식도 수업 끝에 조금씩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